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오늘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그 시간들을 견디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서 우리가 의심하는 어리석고 미련한 인생이 아니라 그 의심을 뛰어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주님과 깊은 사귐과 교제를 이어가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은혜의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7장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제17장. 아브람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브라함의 나이 99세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신 뜻을 내가 너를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은 후 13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식을 한 사람도 낳지 못했습니다. 하갈에서 낳은 이스마엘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아니하시고 아브라함과 사라에게서 난 후손을 상속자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약을 맺었지만 13년 동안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한 가지 변한 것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더 많이 늙어서 이제 자녀를 가질 가능성이 제로에 가까워졌다는 사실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린다는 것은 전혀 다른 신앙의 영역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 비유 가운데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의 비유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들은 똑같이 신랑을 기다립니다. 똑같이 신랑이 올 때까지 잠에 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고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등불에 넣을 기름을 준비하였느냐 준비하지 못하였나의 차이 때문이었습니다.
이 기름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됩니다. 13년의 긴 시간 동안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신앙의 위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잠결에 꿈을 꾼 것을 하나님이 찾아와 말씀하신 것으로 착각한 것은 아닌지, 하나님이 오래전에 말씀해 주셨는데 잘 알아듣지 못한 것은 아닌지, 하나님이 자신을 찾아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못 알아보고 그 귀한 기회를 놓친 것은 아닌지 별의별 생각이 다르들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13년의 시간을 기다리고 또 기다려온 것입니다. 그리고 13년이 지난 어느 날 찾아오신 하나님의 이 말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행하다는 말씀의 뜻은 앞서 우리가 만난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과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되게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의미보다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어간다는 뜻을 나타내는 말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완전하라는 말씀도 흠없이 살라는 뜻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하다는 말과 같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요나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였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갔습니다. 배 가장 밑바닥에 들어가 깊은 잠에 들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요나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찾지 못하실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요나를 풍랑으로 깨우시고 바다에 던져서 큰 물고기의 입속에 들어가 3일 지나고 난 뒤에 니느웨 성으로 다시 보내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시편 139편 7절 말씀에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은 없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늘 기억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과속 단속 카메라가 나를 찍고 있다고 생각만 하여도 운전을 조심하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내 앞에 늘 계심을 믿는 사람과 믿지 못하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 얼마나 다를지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계시고 우리 앞에 늘 계십니다. 멀리서 찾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지금 내가 있는 이곳에 바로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있는 곳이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리임을 늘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지금 그곳에서 하나님과 귀한 사귐을 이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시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말씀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꾸셨습니다. 나중에 사라의 이름을 사래에서 사라로 바꾸셨습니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라라고 하는 이름은 여러 민족의 어머니로 삼으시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여러 가지 축복의 말씀을 주셨죠. 아브라함에게는 첫째, 심히 범성하게 할 복을 주셨습니다. 둘째, 여러 민족과 왕들의 후손이 나오게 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언약을 대대손손 영원한 언약으로 삼아 아브라함과 그 후손이 아브라함과 그 후손의 하나님이 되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름을 바꾸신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사라라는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자신의 이름이 아브라함과 사라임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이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사라가 그 이름이 바꾸어졌다는 것을 기억할 때 하나님 앞에 그들의 인생이 얼마나 존귀하게 높임받게 되었는지를 깨달아 알도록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멸망의 자식이요 진노의 자식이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귀한 믿음을 가지게 될 때 하나님의 자녀로의 신분이 바뀌어진 것처럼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으로, 사래에서 사래로, 사라로 그 이름이 바뀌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변화와 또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은 인생이 되었는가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킬 것을 명령하십니다. 아브라함과 그 집에 있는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명하십니다. 집에 있는 모든 종과 자손을 가리지 않고 반드시 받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할례를 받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배신한 죄로 여기시겠다는 것입니다. 할례를 행하는 것과 언약을 배신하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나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이룰 책임을 하나님 자신이 다 지시기 때문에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오직 믿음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라는 것을 눈에 보이는 표로 표한 것이 바로 할례가 되어집니다.
구약 시대의 할례는 신약 시대의 세례로 연결됩니다. 우리가 세례 예식을 행하는 것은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세례 안 받으면 구원을 못 받느냐라고 이야기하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세례는 반드시 믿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그 믿음의 내용이 세례 예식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새 생명으로 거듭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해주셨음을 이 세례 예식을 통해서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에도 보이지 않는 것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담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도 우리의 말과 행동에도 우리의 시간과 물질을 사용함에도 우리가 먹고 입고 누리고 잠자는 모든 것들 안에도 우리의 믿음이 담겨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도우심을 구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믿음의 삶으로 오늘도 영광 돌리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